엡손 L L1210 리본 가이드 장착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리본을 사용하기 위해서, 가이드를 장착하기 위해서는 원래 프린터에 있는 용지 받침대를 빼서 항상 사용하셔야 됩니다. 여기에 보고 계시는 L L1210 가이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왼쪽 가이드, 오른쪽 가이드. 그러니까 이쪽에 홈이 파진 부분이 프린트 자체 내의 용지 가이드 부분에 끼워지는 부분입니다. 제일 먼저 왼쪽 가이드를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된 상태에서 세게 딱 소리 날 때까지 누릅니다. 자, 그 다음에 오른쪽 가이드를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두 가이드를 같이 한꺼번에 이렇게 모읍니다. 모아서 이렇게 조정해서 사용을 하면은 L L1210 가이드 사용법이었습니다.